네, 이상원 선수, 네, 나이 35세, 경력 5년, 네, 현재 순위는 16위입니다. 네, 팀은 네, 다트 연구소라는 팀이 소속이 되어 있고요. 네, 종합 rating 네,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더 실력이 많이 올라갔습니다, 지금 평소보다.
네.
오늘 컨디션도 좋다고 하고 네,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네. 자, 이에 맞서는 선수는 신동호 선수입니다.
네, 신동호 선수 38세, 경력 10년, 현재 순위 15위, 그다음 팀 홈샵은 불호를 쓰고 있고요. 지금 현재 또 타겟 스폰을 받고 있고, 아, rating은 그냥 네, 보시면 16.27, 16.27이면 정말 와, 어마어마하게 잘 쏘는 실력을 보여준 거거든요. 그리고 오늘 또 예선 경기도 어마어마한 경기를 보여줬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저는 신동호 선수가 약간 우세하지 않을까 살짝 예측을 해보게 되네요. 네.
네. 일단은 현재 그 대회 rating 점수가 높은 신동호 선수와 그리고 대회 rating이 신동호 선수보단 낮습니다만 요즘에 또 다시 기량을 쭉쭉 올리고 있는 이상원 선수 간의 경기인데, 자, 과연 어떤 선수가 승리를 거머쥘 수 있을지, 자, 떨리는 마음으로 디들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 네.
자, 신동호 선수부터 디들을 시작하겠네요.
자, 이상원 선수도 보통 8강이나 4강에서 방송 경기 때 좀 안 좋은 모습 보여줬는데 오늘 평소 본인 실력이 좀 나왔으면 네, 신동호 선수랑 해볼 만할 것 같은데 약간 응원합니다.
네.
자, 이상원 선수.
네. 자, 일단 디들,
야,
네, single bull.
네, in bull 안에 일단 들어갔네요.
자, 플라이트. 네.
자, 이제 이상원 선수의 디들입니다.
아, double
오!
아,
bull.
자, 이상원 선수의 선으로 일단 01 경기가 진행이 되겠네요.
네, 이상원 선수 배럴이 좀 바뀌었네요.
바뀌었나요? 네. 어떤 스타일에서 어떤 스타일로 약간 바뀐 건가요?
네, 그전에 좀 어뢰형이었다면 지금은 좀 더 스트레이트에 가까운 어뢰형이라고.
네네.
그 차이를 좀 이야기해 주신다면요.
차이는 거의 없습니다. 뭐 본인 취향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네. 그럼
네, 이상원 선수가 아마
던질 때 그 무게 중심을 좀 앞으로 가느냐, 뭐 무게 중심 좀 중간에 있느냐, 뭐 이런 거랑 뭐 배럴은 또 되게 민감한 선수들은 뭐 커팅, 뭐 길이 이런 것도 엄청 따지기 때문에 본인이 손에 맞는, 그래서 여러 가지 던져보고 자기 손에 맞는 걸 고르게 되거든요.
네.
자,
자, 일단 이상원 선수는 자, one bull이었고요. 신동호 선수는 해트트릭 시작입니다.
아, 네. 근데 멋있는 척, 네. <laughs> 배트 쏘고, 네, 느릿느릿, 네.
<laughs> 이게 또 친하니까 가능한 멘트죠?
자, 네.
네.
보통 신동호 선수 얼굴 보면 이런 멘트 하기 쉽지 않거든요. 무서워서. 네.
네.
<laughs> 좋습니다.
자, 이거 마지막! 아, 한 발이 슬쩍 빠지긴 했습니다만 로우 톤이고요.
자, 오늘 방송 경기 때 좀 안 좋았던 모습 보여줬던 선수들이 좀 되게 업그레이드된 모습을 보여줬거든요. 이상원 선수도 한번 오늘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자, 신동호 선수는 네, 좋아요. 마지막
아, 왜 이렇게 잘하죠? 네.
2연속 해트트릭으로 상대를 압박을 넣기 시작합니다.
이야. 연습량이 많지 않다고 했는데, 아, 이렇게 쏘면 참, 네. 허무하네요. 네. <laughs> 연습 많이 하신 분들은, 네.
자, 마지막을 잘 해야죠.
그렇죠.
마지막 한 발이 두 번째 라운드, 세 번째 라운드도 이렇게 한 발씩 좀 빠지면서 아쉽게 됐습니다.
네, 지금 아래쪽이 브라켓은 죽음의 브라켓이거든요.
네.
자, 첫발.
빠졌고요. 두 번째 발, 디블, 세 번째 발.
네, 로우턴.
이야, 좋습니다. 자, 이상원 선수 뭐 긴장하지 말고 본인도 평소 실력만 나오면 <clears throat> 저 이상 쏘는 선수거든요.
네.
<clears throat> 자, 다음 주에 만나지 않길 바라면서, 네. 아하.
이게 조금씩 조금씩 한 발씩 미스가 조금 나서 네, 지금 본인도 스스로 아쉬워하고 있을 텐데. 자, 이럴 때 신동호 선수는 또 꾸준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 발 더. 아, 빗나가네요.
이게 들어가지 않으면서 아웃 차트는 빠지지 않았습니다.
네. 자, 하이톤 쏴줘야 지금 아웃 차트가 뜨는데, 아. 자.
자, 한 발 더. 네, 로우 톤.
네. 아, 이상원.
일단은 늘 저희가 강조하지만 마무리 싸움이기 때문에 자, 끝까지 조금 더 지켜봐야 되겠고요.
네네. 네. 자, 신동호 선수는 뭐 아웃 차트는 그냥 무난하게 뜰 것 같고요. 얼마를 남기냐가
그렇죠.
되겠네요. 네. 자.
예, 얼마나 좋은 점수를 남기느냐.
아, 해트 또 가나요?
한 발 더.
<clears throat> 네.
네, 싱글 2.
96 나쁘지 않습니다.
네.
네네. 자,
자, 마인드 컨트롤 하면서 여섯 번째 라운드에 돌입을 합니다. 이상원 선수.
저 요번에 해트 한번 쏴서, 아, 네.
자, 떠야 됩니다. 아, 아쉽네요.
아,
네, 54점.
188점이면 아웃 차트가 뜨지 않기 때문에 한 턴을 더 써야 된다는 얘기고요.
네. 자, 첫발 20 트리플 있고 16 트리플 있는데 어디를 쏠지. 아, 16으로 왔네요.
네, 16 트리플 한 발 더.
자.
한 번 더! 야, 신동호
이야.
아.
선수 일단 굉장히 기분 좋게 공일을 성공을 해야 됩니다.
이야. 야. 개인적으로 또 저는 잘 아는 사이이기 때문에 그냥 저도 모르게 와, 와 미쳤나? 라는 <laughs> 예, 이 말이 네.
<laughs> 신들린 듯한 그런 느낌의 플레이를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엄청 좋네요, 오늘. 야.
자, 이상원 선수가 좀 힘을 내줬으면 좋겠는데.
네, 지금 대회 rating으로만 본다면 이상원 선수는 01보다는 크리켓에서 조금 더 강세를 보여주고 있는데 신동호 선수는 01과 크리켓 고루 좋은 성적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네. 네. 네, 신동호 선수는 오늘 뭐 01 크리켓 그냥 둘 다 뭐 상관없이 잘하고 있었는데 역시 근데 1라운드
네.
네, 트리플.
아무리 신동호라도 네, 여기서 실수하면 위험할 수 있습니다.
이러면 여기서 무조건 이상원 선수는 좀 찬스를 잡아야 되겠습니다.
그렇죠. 네. 자, 우리 레나님 뭐 편파는 안 하지만 이럴 때 한번 응원 한번 해주면 <laughs> 네, 이상원 선수가 힘을 내지 않을까.
<laughs> 네, 마음속으로 빌었습니다.
아, 네네.
화이팅이고요.
네.
네.
별로 응원 안 하시는 것 같은데요. <laughs> 네.
<laughs> 아니, 무슨 소리세요.
네.
전 언제나 해설분들을 열심히 응원하죠.
네. 자, <laughs> 신동호, 네.
네, 지우러 갑니다.
20.
20!
지우고 점수.
지우고요.
아,
와, 좋습니다. 7 마크.
이야.
자, 지금 어쨌든 이런 상황에서 이상원 선수가 선택을 할 수 있는 게,
네, 포인트를 무조건 네.
자, 일단 첫 발은 들어갔기 때문에, 좋아요.
네, 한 발 더 19 지우나요?
한 발 더, 한 발 더!
와, 9 마크.
이야.
와! 야!
야, 9 마크. 이상원 선수가 평소 던질 때는 저도 평소에 많이 보지 못하지만 뭐 강병구 해설 많이 보면은 평소 rating이 이거보다 훨씬 높지 않나요? 지금 네.
네, 모든 선수, 거의 대부분의 선수는 네, 평소가
네.
대회보단,
훨씬 더, 네,
네.
네.
평소에 훨씬 더 잘합니다.
네, 대회보다는 조금 더 높은 rating을 좀 보유를 해주고 있는데,
네.
네, 오늘 신동호 선수는 평소보다 오늘이 더 잘하는 것 같아요.
네. <laughs> 평소보다 더 높은 네, 경기력을 보여주는 신동호 좀 특이한 선수죠.
<laughs>
<laughs> 네.
네.
자, 네, 무대 체질.
사실 그러기 쉽지 않은데 무대 체질인 거죠. 네.
아, 살짝 아쉽네요. 두 발을 네, 놓치는 바람에.
네.
다행입니다.
자, 신동호 찬스입니다. 첫 발. 이야.
우와.
자, 내고 바로 가나요?
18 갑니다. 야, 막아내네요.
이야.
또 그대로 갚아주는 신동호 선수입니다.
와, 찬스를 안 주네요.
네.
네. 자, 아직 네, 한번 더 보여주면 되죠.
9 마크 한 번 더 가면 됩니다.
16으로. 언제든 9 마크 충분히 쏠 수 있는 실력을 갖고 있는 이상원 선수거든요.
네, 한 발 더 가야죠.
아,
네, 7 마크.
좋아요. 네. 쉽게 쓰러지지는 않는다.
네.
네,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신동호 첫 발. 네, 싱글. 자,
두 번째 발, 트리플. 자, 한 발 더 갑니다.
막나요? 아, 점수로.
네.
오, 네, 점수로 가네요.
네.
일단 5 마크.
네, 신동호 선수도 이상원 선수가 지금 잘 쏘고 있다는 거를 알고 있기 때문에 막지 않고 점수를 더 벌리려고 했는데 싱글에 맞았습니다. 자,
네. 자, 과연 이상원 선수는 여기서 더 따라갈 수 있을지.
네, 트리플.
아,
아, 아쉽네요.
안 보이나 보죠? 네.
네.
자, 트리플 가야죠. 막나요? 아, 16. 네.
아, 다 한 칸.
아, 네. 한 칸씩.
아, 네, 아쉬워요.
네.
아.
잘 보이지 않았나 봅니다. 자, 점수는 244 대 240.
네. 자, 첫발. 아, 막아버리네요.
곧바로 지우네요.
자, 첫 포인트.
자, 마지막 한 발. 네,
네,
네.
트리플.
6마크.
야, 이러면 또 계속 이상원 선수는 계속 부담이 되거든요.
네, 계속해서 쫓아가야 되다 보니까 네, 상대를 쫓아오게끔 만들어야 되는데 쫓아가다 보니까
네. 자.
자, 트리플 하나는 들어가 줘야 되는데요, 이번 턴에.
아. 네, 좀 궤적이 지금 살짝 가려진 것 같은데.
아, 영역만 가지고 가는데 만족을 해야 되겠습니다.
아.
아, 네, 55점이 차이가 나는데 신동호 선수 곧바로 15로 가겠네요.
네, 15 막을 것 같죠? 네.
싱글?
자.
자, 고민?
<laughs> 네.
고민인가요?
여기선 세 발 다 소진해도 15 막아야죠. 네. 지금 네, 55점 차이고, 네.
막는 게 좋습니다. 네, 그럼 bull을 세 발을 더 던져야 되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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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를, 네.
아, 네, 순간순간 계속 네,
<laughs>
네, 15를, 네.
놀라게 하네요.
네, 지었네요.
제가 굉장히 집중해서 지금 보고 있었거든요. 네.
저희도 한 사람의 관람객으로서 네, 굉장히 푹 빠져서 모니터에 들어갈 것 같은 그런 느낌으로 경기를 보고 있는데 말이죠.
네, 네. 네, 깜짝 놀랐습니다.
네.
네.
자, 이제 결국에는 bull로 가야 되는 이상원 선수인데, 자, two mark.
아. 자. 신동호 선수, 네, bull 가겠죠? 자, 첫발.
와, 좋습니다.
아.
와,
야,
야.
더블 bull 두 발.
결국에는 비불 두 발로 자, 크리켓까지 접수를 하는 신동호 선수입니다. 자, 이러면 이번 크리켓 굉장히 중요해졌습니다.
네.
무조건 이상원 선수는 이번 크리켓 그리고 다음 01까지 가지고 가야 초이스를 노려볼 수 있는 상황이 되고요.
네.
신동호 선수는 여기서 크리켓만 가지고 온다면 3대 0으로 4강에 진짜 빠르게 진출할 수 있습니다.
아, 이상원 선수가 3대 0으로 질 그런 실력은 아니거든요. 조금 더, 네, 긴장을 좀 줄이고 좀 집중을 더 해서 잘 쐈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그렇죠.
한 발 더.
한 발 더.
아.
아쉽습니다.
자.
자, 그래도 다행인 건 영역을 가지고 갔다는 거.
영역은, 네. 신동호 선수, 막으러 가나요? 야.
곧바로 막나요?
네.
아, 자신감이.
네, 아, 자신감, 네.
네.
자, 19. 이야.
와, 이러면 자신감 부려도 돼요.
와.
네.
네. 부릴만 하네요.
네. 저런 판단을 할 만합니다.
네. 자, 이상원. 자, 18 트리플. 아.
아까 18트리 잘 맞았었는데.
아, 흔들렸네요. 네.
네.
자, 이러면 점수 확실하게 가려면 점수 한번 내주고 가도 되는데, 18로 가는 것 같네요.
저 8년.
진짜 리얼
네,
네.
상남자라고 그러죠.
아, 여기서 점수 한 번 더?
<laughs> 네. 점수 가나요?
네.
이게 점수는 36점인데 상대한테는 360점 같은 느낌이 들 겁니다.
아, 그럼요. 지금 20을 맞고 <laughs> 영역을 가져가고 또, 아, 흔들리네요.
네.
자,
자, 다시 다 잡아야 됩니다. 아직 경기 끝난 거 아니니까요.
그렇죠.
네, four mark.
네. 이러면 지금, 네, 지금 성향상 그냥 바로 지우고 갈 것 같은데, 네.
신동호 선수 또 지우고 가겠죠? 네.
이거 트리플 들어가면, 아, 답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아, 살짝 빠졌고요. 자, 아, 포인트 가나요?
지우네요.
아,
오,
오.
bull로, 네.
bull로 가는 건 좀 <laughs> 네, 아니지
네.
<laughs>
<laughs> 네.
않았나 싶습니다.
상남자이기 때문에 가능한 판단입니다.
네.
예.
요즘에 또 가끔 뭐 다른 뭐 국제대회나 이런 걸 보면은 저렇게 여유가 살짝 있는 상황에선 bull로 역전당한 경우가 많아서 중간중간에 기회가 있을 때 bull을 한 번씩 쏘는 선수들이 있더라고요.
네.
신동호 선수도 그런 마음에 bull을 쏘지 않았나? 네.
들어가면 확실히 상대한테 큰 압박이 되긴 하죠.
압박이 되죠. bull로 희망을 갖고 있는 걸 금이 딱 가버리거든요.
네.
이야. 네, 주스면 됩니다. 네.
네. 근데 이제 이런 거를 경기를 하는 게 흐름이 끊기다 보니까 저렇게 배를 놓치는 것이 되게 예민하게 생각이 될 수도 있죠.
네. 네네. 자기 포인트 리듬감도 다 떨어지고요.
네.
깨지고. 자, 근데
다시 잡아봅니다. 자, 15 노리나요?
15. 아, 점수로 확실하게. 자, 이제 15 가겠죠?
15. 와, white horse.
이야.
화이트홀스 신동호 선수.
이야.
이러면 이상원 선수가 진짜 쉽지는 않겠는데요.
아, 이상원 선수 지금 실력 발휘가 하나도 안 됐거든요. 좀 아쉽네요.
네.
네. 자, 그렇죠. 원래 이렇게 그냥 편하게 쏘면, 네, 들어가는 선수인데, 아, 신동호 선수의 압박이, 네, 좀 컸었나 봅니다. 네.
오늘은 진짜 신들린 그런 플레이를 좀 보여줬습니다.
네.
신동호 선수.
자, 그리고 작전도 좋았고요.
네.
제대로 또 작전이 잘 먹혔고요.
자, 마지막 이 한 발이 4강행이 될지? 야, 결국에는 3대 0으로 자, 4강행을 해내는 신동호 선수입니다.
이야. 이야. 야, 이상원 선수랑 했는데 3대 0이 나올 줄은 정말.
아, 아쉽겠어요.
네.